반갑습니다. 엠스탁TV 이민프로입니다. 7월 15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 이슈됐던 테마와 종목하고 그 다음에 이번 주 내일 하루 남았기 때문에 내일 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 또 다음 주 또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랑 또 연관이 돼서 오픈 종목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히든 종목으로 해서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좀 이슈됐던 테마와 종목을 먼저 살펴볼 건데, 오늘 일단은 장중에 HLB와 관련된 종목들이 장중에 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신규 이사진을 좀 새로 선임을 하면서 이제 바이오 사업에 진출한다는 좀 이슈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좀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일단 오늘 좀 올라갔던 내용은 이런 뭐 신규 사업, 바이오 진출한다는 신규 사업보다는 일단은 이제 개인 공매도, 개인들이 이제 공매도를 반대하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일단 반대 운동의 일환으로 해서 지금 이제 HLB가 코스닥 공매도 잔고 1위거든요. 그래서 집중 매수를 한다라는 좀 이슈가 좀 오늘 좀 기사가 있었고요. 그거와 관련돼서 오늘 좀 영상을 좀 진행을 할 건데요. 일단은 뭐 이슈는 뭐 한국판 게임스탑이라는 또 기사로 해서 오늘 이슈가 나왔는데, 이 게임스탑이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개인이 이제 공매도 반대 의사를 표명하기 위해서 이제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을 집중 매수를 해서 1000% 이상 급등을 시킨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세력을 이제 잡기 위해서 개인이 이제 집중 이제 매수를 해서 1000% 이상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을 1000% 이상 급등을 시켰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공매도 세력이 좀 큰 손실이 좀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이슈가 미국에서 있었고요. 오늘도 역시나 이제 개인들이 이런 공매도 세력의 공매도에 반대를 해서 한국판 게임스탑이라는 이제 정계 운동을 좀 펼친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개인 투자자 커뮤니티, 이제 한국 주식 투자자 연합회 한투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코스닥 잔고 1인 HLB로 해서 반대 운동을 오늘 진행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HLB 파워라는 종목이 오늘 장중에 이제 상한가를 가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한국판 게임스탑이라고 해서 공매도 세력, 공매도와 관련된 공매도 반대 의견을 가진 투자자들이 모여서 오늘 개인적으로 투자자들이 모여서 이제 매수를 이제 하겠다 이런 이슈가 나와서 오늘 일단 HLB 파워 공매도 1위인 종목이 오늘 좀 급등을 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단은 일단 공매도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공매도가 시작이 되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지금 공매도가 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런 HLB가 물론 이제 사업적으로 바이오 사업을 진출을 또 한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충분히 뭐 긍정적인 평가는 되긴 하지만, 일단은 이제 공매도와 관련돼서 이런 개인들이 주식을 올리기에는 또 한정, 또 금액적인 부분이라든지 한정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HLB라는 종목 개인들이 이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뭐 장중 단타라든지 단기성으로 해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HLB와 관련된 좀 공매도 또 반대 이슈로 해서 오늘 종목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관련 이슈 종목 오늘 제가 잠깐 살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또 하루 남았기 때문에 내일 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이제 오픈 종목이랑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좀 보고 있는 테마는 뭐냐면 지금 일단 무더위가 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폭염 관련 테마의 종목은 좀 계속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폭염 관련주 중에 제가 좀 오픈 종목으로 좀 드릴 테마는 뭐냐면 에어컨 관련 테마의 종목이고, 종목은 일단은 파세코라는 종목입니다. 파세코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이제 무더위와 관련된 이슈로 해서 좀 종목이 좀 수급이 좀 들어왔고요. 파세코 같은 경우에는 또 최근에 박스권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에서 오늘 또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과 관련된 오픈 종목으로 해서 제가 파세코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 종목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은 이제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제 파세코 가격 전략이랑 궁금하신 분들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또 문자로 성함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담당자를 통해서 가격 전략 또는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파세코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도 성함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슈됐던 테마의 종목으로 해서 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파세코 말씀을 드렸고, 또 이번 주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또 테마가 있었죠. 코로나 관련 테마. 지금 일단 신규 확진자 수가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 오늘 좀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또 주말이 또 앞으로 또 다가오기 때문에 주말에 또 신규 확진자 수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주에 코로나 관련주 중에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테마의 종목이 있으니까 그 종목들 살펴보시고, 일단은 제가 이제 코로나 관련 테마 중에 뭐 보고 있는 테마는 역시나 비대면이죠. 비대면 관련 테마는 신규 확진자 수가 증가하면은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관련주 중에 이제 ECS라는 종목 역시나 지금 자리도 역시 매수 타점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이죠. 11,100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 나와줄 수가 있으니까요. ECS에 대한 역시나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 역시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또 성함 남겨주시면은 담당자를 통해서 가격 전략이랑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고 참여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 또 다음 주 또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의 종목까지 연관돼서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히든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 히든 종목은 뭐 어저께 말씀드렸던 테마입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던 테마고, 어저께 어떤 걸 말씀드렸냐면 LG 에너지 솔루션 상장과 관련된, 지금 일단 상장 테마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과 관련된 지금 2차전지라든지 지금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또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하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저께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큰 상승의 흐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잡으시면 충분히 급등, 장대 양봉 수익 보실 수가 있으니까 종목 궁금하신 분들 역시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또 성함 남겨주시면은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가격 전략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핸드폰 번호로 문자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 가격 전략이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스탁TV 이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